왕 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따라합시다. 왕 되신, 왕 되신 예수님. 예. 예, 우리가 계속해서 마태복음을 지금 하고 있는데, 이 마태복음의 총 주제는, 주제는 왕 되신 예수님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. 마태복음 특별히 일 장부터, 일 장부터 이 서론, 서론 일 장부터 일 장, 이 장, 삼 장, 사 장, 일 장, 이 장, 삼, 사 장은 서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말씀. 말씀이, 말씀이 몇 장부터 몇 장까지라고 여러분 배우셨어요? 오 장, 육 장, 칠 장. 맞아요. 오 장, 육 장, 칠 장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, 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? 세 번째가 기적. 맞아요. 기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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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. 기적은 이 마태복음의 어느 어느 장에 기적들을 다 모아놨다고 그랬어요. 예, 맞아요. 팔 장, 구 장, 구 장. 예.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장. 예수님이 제자를 몇 장에 부르냐면 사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제 이 십 장에서 제자를 파송하죠. 십 장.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팔 장에서 세계 선교에 대한 엄청난 사명, 온 열방을 제자 삼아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, 그리고 모든 가르치는 것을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, 그럴 때 내가 너희들과 영원토록 함께한다고 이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, 제자도에 대해서. 그래서 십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는 제자도, 따라합시다. 제자도, 제자도. 그래서 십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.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크게 네 개로 나눌 수 있죠. 첫 번째 서론, 그 다음에 말씀, 그 다음에 기적, 그 다음에 마지막 제자도. 어쩌면 이, 이 마태복음의 총 주제가 이 제자도, 왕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는 자들이 전 세계를 향해서 뻗어갈 수 있는 거죠. 어, 이풍당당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